이게 지금 차가 왜 이러죠? 경고등과 함께 차가 멈춰버렸거든요? 안녕하세요, 언희TV 언희입니다. 다소 좀 씁쓸한 소식과 함께 영상을 시작해야 될 것 같네요. 지난주 영상에서부터 젠쿱과 스파크 수동 고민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고, 다음날 바로 가서 사실은 계약을 했습니다. 계약을 했고 그 계약 영상도 이제 곧 나올 테지만 그게 이제 지난주 토요일날 계약을 했던 거니까 3월 21일 목 수요일이고요. 4일 전의 일이고 이제 5일이 된 거죠. 그날 계약을 하고 바로 가져오진 못했어요. 여러 상황이 있어서 월요일날 돈을 지불을 했고 어제 제가 차를 가져오기로 했었습니다. 직접 가서. 실제 이전은 오늘이고요. 어제는 이제 보험이 들어져 있어서 제가 운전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일단 영상부터 보고 오시죠. 오늘 토요일인데 이렇게 또 나왔어요. 제가 사실 지난주에 중고차를 보고 왔었는데 좀 제 생각과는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그것은 선택을 안 했고 다른 걸 또 보러 갑니다. 여전히 멋있는 3 시리즈 19만 5천이야. 열심히 탔네. 이렇게 하는 건 처음이네. 차 키를 들고 가서 본다, 그냥 알아서 보면 된다고 합니다. 또 이렇게 보는 데는 처음이네. 그냥 나를 여기다가 방치해두고 그냥 알아서 보래. 뭐 좀 편하게 봅시다 그러면. 차가 idling 상태에서 진동이 엄청 있거든. 뭘 해놨네. 이거는 뭐 셀프로 한 것 같은데 없으시고 씹혀서 뭐 잘 되지도 않습니다. 뭐 이거는 만약 사면 고쳐야 될 것 같고, 사실 뭐 내부는 저는 그렇게 신경 쓰는 편은 아닌데 차가 뭐 관리가 워낙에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앞에 엔진 좀 열어보자. 브레이크는 브렘보인데 패드가 거의 없고 뒷타이어 tread는 조금 남았고, 드디어 지금 매매단지를 다녀왔습니다. 수원 매매단 다녀왔고, 사실 스파크 수동이랑 젠쿱 요거 두 개 보기로 했었잖아요. 근데 둘 중에 하나를 계약을 했습니다. 바로 젠쿱을 샀고요. 어느 정도 정비를 최소한으로 하면서 한 최소한 2, 3년은 재밌게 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드디어 제가 꿈에 그리던 세컨 카 제네시스 쿠페를 샀고요. 사실 지금은 3 시리즈를 타고 있기 때문에 탁송으로 받기로 했습니다. 탁송으로 화요일날 받기로 했고, 지금이 주말이라서 평일날 이전까지 완료가 되고, 이전이 완료가 되고, 이제 제가 입금을 하고 이전이 완료가 되면 이제 그때 차를 받기로 했습니다. 지금 너무 기분이 좋고, 앞으로 재밌는 컨텐츠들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컨텐츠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데 너무나 재밌는 컨텐츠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꿈에 그리던 3, 4년 동안 제가 꿈에 그리던 차가 손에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니까 일단 기분이 좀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기분 좋게 집에 돌아가서 이제 차를 받고 나서 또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
역에서 수인 분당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아, 멀다. 나 탁송으로 받을걸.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이네. 이따 주차장 가서 그때 새 차였는데 지저분해졌어. 드디어 와, 2시간 지금 제가 6시 한 10분쯤 회사에서 나와서 출발했으니까 드디어 꼬박 2시간이 걸려서 지금 8시거든요? 꼬박 2시간이 걸려서 도착을 했어요. 아, 너무 빡세다. 너무 멀고. 내가 이 차 진짜 현타 몇 번 왔거든요. 아, 그냥 탁송으로 받을까 탁송으로 받을까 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일단 얼른 출발을 해보자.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서 여기서 또 1시간 반 정도 가야 되거든요. 못해도 1시간? 그래서 출발하면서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차가 왜 이러죠? 경고등과 함께 차가 멈춰버렸거든요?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것 또한 남겨야지 항상 밝고 좀 도움이 되고 그런 영상만 남기기에는 솔직하지 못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좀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스파크 아니면 이제 젠쿱을 살 것 같다. 근데 이제 젠쿱 쪽으로 마음이 더 기울어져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실제로 매매단지를 가서도 스파크는 사실 보지도 않았어요. 보지도 않았고 젠쿱을 인수를 하고 간략하게 그냥 얘기하자면 차가 뻗었습니다. 차가 뻗었고 생각보다 좀 심각한 상황이고, 진짜 갑자기 어떤 전조 증상이나 이런 것보다는 정말 갑자기 그냥 시동이 꺼졌어요. 그래서 그것도 고속도로에서 빠져나가는 길목에서 그런 일이 벌어져 버려가지고 좀 위험한 상황이었고, 톨게이트를 나와가지고 쪽이었던 광명 소하동에서 금마차도 그쪽 빠져나가는 길에서 그냥 차가 서버렸습니다. 그 길도 하나밖에 없는 길인데 다행히 제가 완전히 서기 전에 갓길을 조금 뺐는데 진짜 생각지도 못하게 서버려가지고 저도 본의 아니게 정말 교통체증을 유발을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그 시간에 지나가셨던 분들께 죄송스럽고, 거기가 제가 어떻게 조금이라도 움직일 수 있는 차가 상황이었다면 어떻게든 했을 텐데 정말 완전히 멈춰버려가지고 시동도 전혀 안 걸리고, 그렇다고 제가 나와서 밀기에는 차가 계속 뒤에서 오고 핸들을 잡아줄 사람이 없다 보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보험사 직원을 기다렸고, 고속도로 순찰대원 분이 오셔서 이제 차를 밀어주셔가지고 다행히 그쪽을 빠져나와서 안전한 길에서 대기를 하다가 이제 왔는데, 그래서 결론은 차가 완전히 퍼져버렸고, 차 산지 <laughs> 저도 이게 참 당황스럽습니다. 제가 나름 오랜 기간 차에 관심을 가지고 타왔다고 생각을 했고, 나름 이제 어느 정도 내가 판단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정말 그 판단력이 흐려졌던 것 같아요. 흐려져서 좀 성급한 선택을 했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안 좋은 상태의 차를 샀고요. 운행한 지 30분도 안 돼서 수원에서 광명이니까 제가 생각하기로 한 10km에서 15km, 100에서 110 사이로 고속도로를 가다가 갑자기 정말 어떤 끼릭하는 소리와 함께 시동이 완전 멈춰버렸고, 어제 바로 견인을 해서 자주 가는 정비소 사장님한테 말씀드렸고, 오늘 제가 일하면서 이제 연락을 받았는데 그게 지금 시동을 다시 걸어놓은 상태시라고 하시더라고요. 차에서 소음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고, 어쨌든 15년 정도 된 차고 좀 소음이 나긴 했습니다. 엔진룸 열었을 때. 근데 그냥 제가 예전에 탔던 아반떼 MD 그런 비슷한 소리가 나길래 그 차 너무나 잘 나갔었으니까 그래서 아, 이 정도면 뭐 큰 문제는 없겠다. 그래서 사가지고 뭐 기본적인 정비만 해가지고 탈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샀었는데, 사실은 그냥 완전 뻗기 직전이었던 상황이고, 지금은 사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소리가 엄청 크다고 해요. 그래서 가보진 못했는데 일단은 오늘 오전에 그 얘기를 듣고 보증사 딜러에게 먼저 연락을 했고요. 딜러가 보증보험에 일단 접수를 해서 이제 내일이죠. 지금이 오늘 제가 차를 산 게 뭐 그래서 어쨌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비소 사장님께서는 엔진 쪽이 이대로 더 운행을 하다간 진짜 엔진이 붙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이제 아예 운행을 정지를 하고 일단 여기서 수리를 받던 뭐 중고차 딜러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해결을 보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래서 저는 일단 딜러한테 얘기를 했고, 처음부터 이 차를 완전히 다시 뭐 제가 환불을 받는다거나 그런 거는 일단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정비 사장님은 엔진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 확실히 문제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이게 열어볼 수가 없어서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어떤 엔진 부품이 나간 것 같다, 육안상으로밖에 점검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 정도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딜러한테 그 부분을 고지를 했고, 딜러는 이제 오늘이 수요일인데 내일 목요일날 바로 보증보험 접수를 하고 연락을 준다고 했습니다. 그럼 아마 내일 바로 보증보험사에서 연락이 와서 지정업체를 얘기를 해줄 거예요. 그러면 내일 중에 또 견인을 해서 그쪽으로 갖다 놓고 엔진 헤드를 뜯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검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그래서 아무런 것도 정해진 게 없는 상황이에요. 3 시리즈를 제가 사면 하고 나서 너무나 잘 샀고 정말 잔고장 하나 없이 잘 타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제 자신을 좀 과신한 것 같아요. 아, 내가 나 정도가 사면 어떤 차든 잘 탈 수 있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이번 좀 <laughs> 된통 당하게 된 것 같고, 좀 자만했던 제 자신을 좀 다시 되돌아본 기회인 것 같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아무래도 요 해결하는 방향에서 유튜브를 찍을 것 같고 올릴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지금 이 상황을 해결하는 게 제일 급선무고, 저는 뭐 이 차를 어쨌든 타려고 가져왔기 때문에 무조건 환불을 받아야지 뭐 이런 생각보다는 최대한 좀 소장을 하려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행히도 그걸 타고 있을 때 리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고스란히 그 현장에 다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었는지 이게 차를 그 영상을 통해서 더 자세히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 참 이런 일이 다 있다는 게 좀 신기합니다. 저도 살면서 제가 뭐 유튜브나 뭐 그런 데서 나오잖아요. 뭐 제가 살면서 이런 일을 <laughs> 당하게 될 줄은 몰랐었고, 고속도로에서 그냥 한복판에 차가 서버린 적도 처음이에요. 너무나 당황해가지고 수습도 제대로 못한 것 같아서 일단은 저는 계속 죄송한 마음이 드는 게, 그 시간을 다행히 뭐 완전 퇴근 시간대에 걸린 게 아니어서 그나마 차가 좀 적긴 했지만 어찌됐건 저 때문에 정체가 좀 발생을 했고 너무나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는 다시 좀 더 겸손하게 그렇고요. 일단은 그래서 앞으로 차차 영상을 만들어 가면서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3월 21일이고 2024년 3월 21일이고 중고차 이제 완전히 제 차가 된 지는 이제 1차입니다. 오늘 딱 됐어요, 이전이. 이 젠쿱이란 차가 사실은 이게 스파크를 200만원 주고 샀으면 이런 일이 안 벌어졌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또 좋아하고 선택했던 차가 또 젠쿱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또 380 GT면 2.0도 비슷하겠지만 정말 좀 때려박고 다닐 수도 있었을 차인데 제가 너무 좀 안일하게 좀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어느 중고차 유튜버 분께서 얘기한 대로 샀다면 또 이런 일이 안 벌어졌을 텐데, 앞으로의 뭐 해결 영상, 뭐 수리 영상 이런 거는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할 테니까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면서 여러분들은 저 같은 실수 혹은 저와 비슷한 상황이라면 같이 한번 이겨내 봅시다. 저는 항상 친구들한테 차를 사러 간다고 얘기하거나 들었을 때 절대 성급해하지 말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뭐 그 차 아니고도 좋은 차도 많고 뭐 여러 가지를 잘 보고 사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실제로 제가 이 차를 사기를 너무 고대하던 순간이다 보니까 저 스스로도 판단력이 좀 흐려졌던 것 같아요. 많이 흐려져서 이제 그런 선택을 했고, 어쨌든 좀 제 생각에서는 좀 아쉬운.